다니엘 이백삼십삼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삼 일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하가 묵상합니다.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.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. 말씀을 묵상합니다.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과 같은 말씀으로 말, 말씀입니다. 온 우주가 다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데 저도 그 가운데 속하여 있음을 감사합니다. 그런데 특별히 저를 택하여 주시고 기억하여 주셔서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하여 주시고 삼아주시고 제사장 되게 하여 주심을 깨닫고 감사합니다. 하나님은 왕이시니 그 왕권, 자녀된 특권이 저에게도 주어졌는데 그것을 누리며 살지 못하고 죄의 종노릇만 하면서 살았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주님, 성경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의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을 듣고 몸으로 실천하며 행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. 그럴 때 하나님의 주신 그 제사장 나라, 거룩한 백성의 삶을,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